검색어로 아, 얼마 리얼 느낌에 그래? 어, 뭐, 얼마 리얼하고 한 번만, <laughs> <보여줘 봐. 웃음> 몰라, 한 번만 보여줘. 봐 그거도 몰랐어. 왜한 번만 보여줘, 봐 막. 감히 그랬는데 감동으로 넘어가. <laughs> 그냥 <웃음> 어. 연간 검색어로 신은 <laughs> 음. <쉬는> 뭐 <laughs> 방소리 방송 사고, 막 연간 검색어로 이렇게 쭉져요 <laughs> 아. 아, 그게 알로부스타때 그런 거야? 어. 아. 뭐지? 나도 몰랐어. 그랬더니 음. 그거에다 지고 애들이 <laughs> 이제 거기서 일파화가 퍼져가지고 계속해서 이게 내가 방송. 면신은 어... 이게 연관 검색으로 계속 되는 거야. 네, 네. 심지어는 아이들이 이거를 그 이렇게 고 부분만 딱딱 딱 드러내가지고요. 어, 그래? 근데 내가 봐도 좀 심하긴 했어. 그데 옆에서 정민이가 그때 자기도 놀란거야 내가 그런 소리가 나오니까 정민이도 갑자기 놀래가지고 아왜 이렇게 아파하시죠? 이렇게. 딱! <웃음> <웃음> 있죠. 란이 아, 그 네. 그래서 유니 차이가 네. 확실히 예. 네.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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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으로뭐 하는 거죠? 뭐 하는 거죠? 너무 아파 가지고 미로 걸었고요. 그다음에 64강에서는 예, 금성현 선수를 맞아서 예, 2대 1로 승리를 거두면서 올라왔습니다. 공식전 첫 아, 헤드폰이 들었네 예, 헤드폰이 반했는데요 <laughs> 이제 예. 공식전 남성과 <laughs> 예. 예. 여성의 첫 대결이 되겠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아마 예. 비슷한 거죠? 서진 선수입니다 자 서진 수 선수 <laughs> 어, 두 선수 모두 긴장이 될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MBC 그렇죠. 라이너리그 예선에서 네. 김영미 선수 역시 같은 여자죠 여성적으로 좀 강력한 띠오우 네. 선수가 긴장을 많이 한것 같아서 예좀 웃으면서 마음을 좀 편하게 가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생깁니다 네 <laughs> 네. 신출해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그만 웃어야 될것 같네요. 예, 이제는, 어. 네. 김철캐스터가 지금, 예, 보기 드물게 완전히 좀, 이상을일으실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응. 예, 네, 그. 그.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어우 정말 눈물이 났네요 <laughs> 2 0 0 5년이 최전성기로 끝나는 거거든요 아이고 오랜만이다 아이고야 네아예 이런 부산에 그 직원분들이 계셔서 예예예 네네아예예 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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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급했죠 지금 네, 포치톤 SCB가 착발려와 갖고 어 서플라이드 보수리 하는데 트위치가 이거 풀리면 좋겠고요. 뭐 어떻게 어떻게 하죠? 안 되는 정도가 아니라 끝나는 거 파일럿 서치를 갔는데 상대가 이제 선풍인 걸 확인했으니까. 이 야. 어? 아, 흥모가 상당하시네요. 예. 아, 예. 그그 이상한 소리는 뭐죠? 아니 목표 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아, 모르겠으니까. 아주 아이따다운 예. 지금 제 손목 겁니다. 방금 엠겜녀 캡쳐 뜹니다 예. 이분들. 네러나에 우리 아, 예. 예. 타랑과 정의 전인에 강영 선수가 타여했는데 아, 예. 어 이거 좀 신튼데요. 네. 네. 아, 어, 뒤지도록 됩니다. 예. 지인철 선수. 예. 자, 지인철 선수와 이제 이승훈 선수가 지지를 먼저 선언합니다. 아마에 예, 샌드폴라이기는 잘못된 거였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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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기야 13분 11초. 자, 박정석 선수와 임재덕 선수가 위기에 빠진 KTF 매직엔스를 네. 정말 박정석 선수가 신나는 듯한 운영에 의해서 어, 2대1로 치격전을 시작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그나마...